안녕하세요. 패치 읽어주는 도라에몽입니다.
6월 3일에 있을 패치 내용이 홈페이지에 게시되었습니다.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카트라이더 패치 일정 2021년 6월 3일 오전 8시부터 10시까지 2시간 동안 진행되는 패치입니다. 첫 번째, 신규 X엔진 카트로 레어 등급 붓이 출시되었습니다. 신규 X엔진 카트 body 2개, 미술붓 X와 페인트붓 X가 출시되었습니다. 페인트붓 X는 일반급 스피드 카트 body이므로 별로 중요하지는 않고 그나마 주목할 만한 카트는 레어 등급 스피드 카트 body인 미술붓 X입니다. 자세한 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공개된 정보만 봐서는 레전드 엔진을 장착할 수 있는 붓을 만들려고 한 것 같네요. 그런데 V1 카트들도 하나씩 나오고 있고 unique parts를 펑펑 뿌리고 있는 중이라 괜찮게 평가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이 두 카트 body는 바람개비 주머니에서 나옵니다. 바람개비 주머니를 얻는 방법은 상점에서 구매하기, 미션 출석 체크, 접속시간 30분 달성 플레이 타임이 있습니다. 바람개비 주머니에서 V1 parts 조각도 나온다고 하니 파츠 조각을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바람개비 상자를 열심히 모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확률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두 번째, 데스매치 모드가 오픈됩니다. 데스매치 모드는 범퍼카 모드를 정식 모드로 만든 것입니다. 좁은 경기장 위에서 사람들을 밀쳐 경기장 밖으로 떨어뜨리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에서 승리하면 데스매치 보석 1개를 주는데 이 보석 개수로 순위를 매겨 7위 유저분까지 보상을 드린다고 합니다. 순위에 들지 않았더라도 보석 3개를 모았다면 참가상 엠블럼을 드린다고 하네요. 또 데스매치 모드를 하다가 재밌는 장면을 아찰칵 스크린샷을 찍어 카트 홈페이지에 게시하면 추첨을 통해 50분께 200코인을 드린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패치 내용들입니다. 6월 5일 오후 9시부터 59분 사이에 접속하신 모든 분들께 유버스 V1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지난 유버스 쇼타임 때 받지 못하셨던 분들은 6월 5일 오후 9시를 노려주세요. 속도 테스트 채널이 3차 오픈된다고 합니다. 6월 16일까지 오픈된다고 합니다. 현충일 이벤트로 6월 6일 현충일에 접속하신 모든 분들께 현충일 태극기 66일을 지급하고 현충일에 멀티 66km를 달리시면 66코인을 드린다고 합니다. 2021년 5월 1일 이후로 접속 기록이 없는 복귀 유저분들과 신규 유저분들께 환영해요 상자를 드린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진행했던 신규 유저 카드는 너무 구렸었는데 그래도 이번 상자에서는 레전드 등급 X엔진 카트와 캐릭터 pet, full pet 등을 준다고 합니다. 아이템 카드도 끼어 있었군요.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자, 이렇게 6월 3일 패치 내용을 모두 읽어보았습니다. X엔진 카트가 이렇게 계속 나올 줄은 몰랐는데요. 완전 중요한 내용이 있는 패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업데이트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군요. 그럼 오늘의 패읽미는 여기까지. 항제 편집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